지금 기자의 취재 활동이나 그다음에 의원과 의원 회관을 상대로 지금 이 압수수색을 하고 이 수사판을 벌이는 거잖아요. 그러면 그런 의혹을 받지 않으려면 최소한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법무부 장관 개인의 문제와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공권력을 오남용해서는 안 될 일이고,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이게 한동훈 아니면 이렇게 했겠습니까? 개인정보와 관련한 일을. 그다음에 적어도 그것이 본인들이 원하는 어떤 그림이나 시나리오로 인정을 받으려면 저하고 지금 관련돼 있는 그 임현주 기자라는 분하고, 혹은 또 임현주 기자가 어디하고 뭐 같이 넘겼는지 뭐 협조를 했는지 뭐 그런 분들하고 연락한 흔적이나 접촉한 흔적이나 내가 무슨 상의한 흔적이 확인이 되면 하다못해 통화내역 조회를 해서라도 그걸 근거로 해서 영장을 신청하고 발부를 하고 국회의원과 국회를 상대로 압수수색을 하는 게 맞죠.
네. 음, 네. 음,
근데 명백히 말씀드리는데 저도 그렇고 우리 보좌진들도 그렇고 그 임현주 기자라는 분 자체를 몰라요.
음, 음, 네.
그리고 한 번도 만나거나 접촉한 사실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어이가 없고 기가 막힌다는 것이고, 이걸 통해서 그 얻고자 하는 그림이나 노리고자 하는 어떤 의혹이나 이런 것들은 기자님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. 어쨌거나 본인들이 원하는 그런 그림은 만들어지지 않을 거고요. 지금 여러 사람 힘들게 하면서 헛수고하고 있는 겁니다. 무슨 연락을 하고 같이 모의를 하고 뭔가를 의도했던 흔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니까 그거를 제발 좀 찾아내서 저한테 알려줬으면 좋겠고, 그런 협잡이나 의도나 모의의 흔적이 없으면 이거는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이 수사기관을 동원해가지고 모종의 정치적 이득을 위해서 함께 협잡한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. 당연히 그렇게 저는 해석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
이번에 개인정보 유출 건으로 최강욱 의원이 이제 압수수색을 당했는데 이에 대해서 한 말씀.
뭐 말씀 난 기회에 말씀드리면은 민주당이나 MBC가 제 탓을 많이 하더라고요. 뭐 그런 건 뭐 많이 봐왔던 것이니까 익숙하긴 한데 기본적으로 가해자가 피해자를 탓하는 모습이 정상적인 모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사건과 관련해서 저는 뭐 신고나 고소한 적도 없잖아요. 경찰이 법원의 영장에 따라 진행하는 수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천왕역까지 가시는 분들은 지금.